야생동물 한 마리가 경계하는 눈빛으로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 사슴과의 야생 포유류 고라니입니다. 새끼를 데리고 다시 나타난 고라니는 새끼가 마냥 귀여운 듯 얼굴을 핥아줍니다.
그 엄마가 그 새끼를 한 이십 분 정도 막 핥아줬어요. 핥아주고 나서 좀 엄마가 앞서서 몇 발자국 가니까 새끼가 빨딱 일어나서 쫓아가고.
먹을 것이 없는지 사람이 다니는 산 기슭까지 내려오지만 길이 없어 헤매다 다시 숲으로 돌아갑니다. 고라니 등 무등산의 야생동물들은 이동 통로가 끊기는 바람에 이곳 숲속에서 오도 가도 못한 채 수난을 겪고 있습니다. 주민들은 건설사의 아파트 시공으로 산 기슭이 절개지로 변하는 등 산림이 훼손돼 이동 통로가 끊겨 야생동물들이 고립됐다고 주장합니다.
이 산이 끊기고 나는 도로가 끊기고 난 뒤로는 지금 이 앞이 섬이 돼가지고 지금 있는 동물들이 오고 갈 데가 없습니다.
그러나 건설사 측은 아파트 공사가 생태계를 파괴한다는 주장에 동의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.
저희 현장으로 인해 가지고 야생동물의 그 통행로가 차단이 됐다라든지 그런 말씀에 대해서는 저는 그 신빙성이 저는 좀 없다고 보거든요.
무등산 자락의 아파트 시공을 놓고 임목도 조장 논란에 이어 생태계 파괴 주장까지 불거지는 등 논란은 더욱 확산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철원입니다.